오늘 이거 타이어 진열대 만들었어요. 진열대. 타이어 진열대 탁탁 꼽는 거. 네? 멋있죠? 요 타이어 진열대 두 칸, 앞뒤로 두 칸, 한 칸, 두 칸, 한 줄, 두 줄, 두 줄인데 이게 끝이 아니고 뒤에 거 그러면 어떻게 꺼내냐? 뒤에 거.
아.
자, 여기 딱 꺼냈죠? 딱 꺼내고 넣고, 꺼내고 넣고, 이쪽에 거 꺼내려고 하면 또 밀고, 자, 꺼내고 넣고.
요, 이거 공간 활용이네요. 공간 활용.
그렇죠. 요 끝에 거 꺼내려면 두 개도 한 방에 밀 수 있어. 자, 꺼내고 넣고.
야,
아, 좋죠?
멋집니다.
예. 여기 안 그러면 여기 공간이 있어야 되잖아.
예, 그렇죠.
중간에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공간 없었고.
공간 활용이네.
기찻길 옆 오막살이 기찻길 레일을 딱 만들어서 있어요. 잘 만들었죠?
아, 멋집니다.
오늘 영상 여기까지. 좋아요, 구독 끝.